그리고 제주도에 여러 의원들 계시잖아요. 국회의원도 그렇고 시장, 도지사, 시장은 없군요, 여긴. 도지사, 도의원, 대통령까지. 이 사람들은 누가 생각하는 것처럼 지배자들이 아닙니다. 여러분보다 높은 사람이 아니죠. 우리는 뽑아놓고 숭, 숭모하는 경향이 없지 아니한데 우리가 일 시키려고 뽑아놓은 우리의 심부름꾼 아닙니까? 그래서 여러분, 이번 대통령도 높은 사람 뽑는 게 아니고 그 사람이 높은 사람인 건 맞아요. 우리가 뽑아놓은 머슴 중에 높은 사람, 상머슴. 그 머슴은 덕목이라고 하는 게 있죠. 유능하긴 한데 잔머리 굴리는 나쁜 사람이다. 그러면 도둑질 당할 가능성이 많죠. 첫째, 충직해야 됩니다. 국민에게 충성스러워야죠. 그리고 그가 국민에게 충직한 일꾼인지는 알 수가 없죠. 말이야 다 번드르하게 하잖아요. 지금 다른 후보들도 다 똑같이 얘기해요. 그런데 어떻게 판단하느냐? 살아온 과정을 봐야죠. 그의 과거는 그의 미래의 거울이다. 맞습니까? 약속을 지킬지 안 지킬지는 과거의 공약을 제대로 지켰냐 안 지켰냐 보면 알죠. 제가 공약 잘 지키기로 유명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공직자로 살았으면 성과가 있어야죠. 저는 성남을 전국의 제일 도시로 바꿨어요. 경기도를 전국에서 가장 평가 높은 도로 바꿨어요. 민주당을 새로운 민주당으로, 유능하고 이기는 민주당으로 만들었습니다. 나라도 저에게 맡겨주시면 여러분이 결코 실망하지 않을 새로운 대한민국으로 만들어 보답드리겠습니다. 충직하고 유능한 일꾼을 뽑으면 여러분들이 팔다리 고생을 좀 줄이고도 지금보다 훨씬 더 잘 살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 마지막으로, 진짜 마지막으로, 대통령 아니면 아니 동네 무슨 계모임, 동호회 회장, 이 회장이든 대통령이든 그가 해야 될 제일 중요한 일이 어떤 거예요? 그 동호회 모임 안 깨지게 하는 거죠. 동호회 모임이 회원도 좀 늘고 회원끼리 서로 사이좋게 서로 협조하고 서로 힘이 되고 의지되도록 해야 되는 게 그게 회장 할 일 아닙니까?
대한민국 대통령도 똑같아요. 대한민국 대통령의 제일의 책무는 국민을 통합시키는 겁니다. 편갈라 싸우게 하면 아이고 그러지 마세요 말리고, 또 옛날에 내 선거를 도와준 내 편이라도 아이고 우리 거 많이 챙겨주세요, 저쪽은 뺏어주세요 이러면 아 왜 그러세요, 이제는 다 한 식구 아닙니까? 이렇게 말할 수 있어야죠. 여러분, 전쟁과 정치의 차이를 아시죠? 전쟁은 죽이는 거예요. 이기면 싹 다 가지는 거고 진 쪽 싹 다 제거하는 겁니다. 그런데 정치는 전쟁이 아니에요. 정치는 존중하는 겁니다. 같이 사는 거예요.